아유, 목마른 자가 우물을 파야지. 아유, 목마른 승급전 케이틀린. 방제 바꿔야 되는데. 실버 삼 승급전.
난 추격전이 좋더라.
우리의 나서스 서폿.
이 일에 적
나서스님, 얻어먹고 다니지 마요. 마음 아프니까. 나서스님 죽어요. 얘 저말, 얘 저말하고.
좋아요.
언젠가는. 아, 아, 망했다. 아유, 아유, 아유.
추격전이 좋더라.
아유, 아유, 아유. 잘못했다.
퍼스트 블러드.
오, mid 솔? Mid, mid nice. 오, 저 쉴드 있는 거 쌌어? 점멸도 있었을 텐데? 오, 갱킹이 엄청 쩌나 본다. <laughs> 쩌. 아이고.
제가 놓친다고요? 절대 그럴 리 없죠.
꼬아냥. 멘탈 깨지지 마. 나서스 서포트해도 이겼다잖아. 내가 잘하면 돼.
모자 맛을 보실래요?
내가 잘하면 되지. 원래 목마른 자가 우물을 파는 법이야. <laughs> 내 불안에 떨면서 비둘기 여서 이래라.
라스리안 온.
오케이. 제, 제발요. 제발요. 나서스님, 제발요. 그러지 마세요. 다, 아직 뒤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계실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
적 위치 확인.
그래, 수백 년 동안 기다리지 말고 지금. 아니, 아니, 십 분만 더 기다려주시면 안 돼요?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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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 내가, 내가 씨에스 열심히 먹을게요. 내가 씨에스 먹을게. 맞지 마. 속상하다고.
나서스님 맞지 마요. 내, 내가 다 맞, 내가 맞아줄게.
좋을 거예요.
맞지 마, 맞지 마. 속상해, 맞지 마, 제발. 아, 아, 물론 top mid가 이기면은 괜찮은데. 왜, 거, 왜 거기 있어요? 왜? 아니, 저거 징크스 피 조금 달게 하려고?
미안해요.
그러지 마.
전달의 수갑은 집에 두고 왔어요.
당신 맞는 게 더 속상하니까. 아, 아, 아이, 잠깐만. 네, 천천히 할게. 네, 천천히 할게.
좋아요.
아, 이거 안 좋을 것 같더라.
사 엘에스아 티리비.
씨에스 사십 개, 사십이 개.
물건을
괜찮아, 진정해요, 나서스님. 진정하세요. 네, 내가 열심히 할게. 진정해, 진정해. 진정해. 나 승급전이야. 열심히 할게요, 제발. 씨에스가 못 먹는 것 좀 봐줘요. 못 먹을 수도 있지. <laughs> 꽁승이 두 번이었으니 꽁패가 두 번?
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
아이, 방금 판은 꽁승 아니었다. 나도 그래도
적을
버스 기사님 몇 번 폭행하긴 했지만 열심히 해다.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못 먹지?
제가 친다고요? 절대 그럴 리 없죠.
그럴까? 공속론 말고 공격력으로 될까?
빵! 헤드샷.
어? 아니, 나 다 썼어.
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
아, 화나서 미녀친다. <laughs> 지금 나서스님이 드신다.
시간은 없고 악당은 많고
응. 아? 다 만나 만나 못 먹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번에도 버스 기사님이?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. 근데 나서스님이 자꾸 앞으로 나가서 어, 내가 제거해줄게!
바짝 추적 중.
히트 막 그러면서 가서 짜 하고 카르마한테 더블 큐 맞고 막 의자 터져서 막 자꾸.
씨에스는 내가 조금 비, 밀리네요.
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.
이 정도면 많이 안 밀리는 거지 뭐. 아, 긴장돼가지고. 안 돼! 라인 고친다. 아닌데 저거 무, 뭉쳐가지고 올 텐데.
난 추격전이 좋.
이거 뭉치는데. 어, 저렇게 애매하게 뭉쳐요, 라인.
가엔나 키리비 흔들리지 마라.
마, 와드 좀요. 와드 좀요. 아니, 아니요, 아니요. 다 안 바랄게요. 그냥 죽지만 마요. 우리, 우리 피해만 주지 말죠. 저 위쪽에. 위쪽 세계에 피해만 주지 마요, 우리. 잘하고 있다, 잘하고 있다.
모자 맛을 보실래요?
나서스니 잘하고 있다. 아까 영오일 했었대. <laughs> 전판에. 나, 아.
제가 친다고요? 절대 그럴 리 없죠.
라스리안 온디 호.
좋아요.
진짜 피해만 안 주려고 진짜 노력하고 있는데. 아휴, 다이브 오려고 설마? 에이, 설마.
수색할 시간이.
에이, 설마. 왜, 왜 우리 쪽을 지나가, 근데? 안 돼요, 나서스님. 이거 안 하셔도 돼요. 제발요, 죽지 마요. 힐 써줄까? 힐 써놓을까?
모자 맛을 보실래요?
네, 안녕히 들어가세요. 잘 자요. 그냥, 아유, 네.
가엔나
주인장도 안 하는 흥부를. 아유, 감사합니다.
난 추격전이 좋.
다들. <laughs> 내가 너무 흥부를 안 해가지고 해주시는 건가?
집중하.
나 힐 썼거든?
수색할 시간이.
내가 전멸로 막아드렸어야 되는데. 내가 전멸로 막았어야 되는데. 아휴, 나 때문에 죽었어.
제가
평화가 함께하시.
사랑하는데 이렇게 답답하기 오래. 아, 미니언이 너무 많음.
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.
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 아니에요. 잘하긴요 방금. 전 솔직히 카라바 죽었을 때 힐 줬겠지 하는 마음이 있었거든요. 나서스님 지금 그림 그려줬다.
아군이
스택, 스택 찍는다. 스택, 스택 쌓는다.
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.
스택. 맛있어. <laughs> 멍멍이 맛있어. 아, 나서스님 스택 쌓으세요. 스택.
좋아요.
어디 가시지 마시고. 아니야, 로밍 가지마. 로밍 그거. 로밍 왜 가는 거야 그거. 나서스 아니 이거 먹어. 이거 먹어요. 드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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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마법사가 굉장히 강해.
어? 싸, 엘라, 싸, 히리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흔들리지 마라.
나서스가 세양만 걸어줬어도 되겠다.
라스리안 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호호호호호하호하호
더블 킬.
호하호.
추격전이 좋.
아, 진작에 딜 넣을걸.
대비를 좋을
전주.
아, 잘한다 우리 팀. 아,
이제 절 판매 볼까요?
나서스님? 왜 저, 정글을 돌아다니고 계세요? 아, 나서스님 잠깐만요. 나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모자 맛을 보실래요?
나서스님? 일단은
싸, 엘라, 싸, 히리비.
어, 머리 찍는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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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찍는다. 나서스님 화가 났다. 아, 그냥 하고 싶은 걸 하는 거예요? 근데 다른 팀, 우리 팀한테 민폐될까봐 서포트하는 건가? 아니, 그런 깊은. 아, 제발, <laughs> 제발, 그러지 마. 진짜 어썸하다. 빵태가 강력해서 다행이지. 아, 아, 난 심장이 자꾸 벌렁벌렁해요. 안녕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이걸? 어, 대박. 근데 방어를 안 타고 본인한테 쓰고 딜을 넣었으면 어땠을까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됐겠지? 아, 뭐 잘하시는 분이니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제가
가엔나 키리비.
아, 아, 아!
절대 그럴 리 없죠.
나서스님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냥 복수 안 해도 돼요. 괜찮아. 나는 괜찮아. 나, 나는 괜찮거든요. 제발 가만히 있어주세요. 저 뒤에 있어주세요. 제발.
시간은 없고 앞장은
내가 잘못했어.
집중하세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좋아요.
적을 처치. 파괴. 제압되었습니다.
가엔나 키리비.
아! 왜 이렇게 무리들 하는 것이여. 더블 맞추면 죽고.
흔들리지 말아요.
아유, 천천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진짜.
난 추격전을 좋
제가 울고 싶었던 적이 좀 그렇게 많지 않은데, 왜 이렇게 울고 싶지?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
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.
비벼진다. 비벼진다.
빨리 잘
음,
모자 맛을 보실래요?
일단은. 근데 나서스님이 또 그건 가셨네.
적을 처치.
저, 시야석은 가셨어. <laughs> 괜찮아. 아,
총대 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나요?
와, 진짜 세다.
절대 그럴 리 없죠.
안 그래도 뭔가 노리시는 게 저거 같아서 온 건데.
저
사 엘사 흔들리지 마라. 집중하세요.
아!
사 엘사
에이, 야, 또 버스 안 타. <laughs> 전세 타.
흔들리지 말아요.
이거 더블 걸리면 죽는 거 아니야. <laughs> 아, 재밌더니 안녕하세요. 그러게요. 다들 주무시러 가셨나? 아, 아니, 너무 흥미진진한가, 게임이? 아, 승급전인데 지금 나서스 서포 만났고요.
바짝 추적 중.
아, 저도 처음 해봐요. 롤 일 등. <laughs> 아싸. 안 보여. 한 이십육 분? 보시고 계시던데? 이십팔 분이셨나? 아이, 깜짝.
수색할 시간이군요.
<laughs> 어? 술 드신 것 같은데, 약간?
바짝 추적 중. 적 위치.
아, 쉴드 썼어.
제가 친다고요?
안 돼, 안 돼, 빵태지.
절대 그럴 리 없죠.
빵태님. 우리, 우리 지금 캐리, 빵태님이지. 이거, 이거 갈까요? 아, 이거 저거 가요? 뭐 갈까? 빵태님, 빵태님, 니, 님 가고 싶은데 갈게요.
모자 맛을 보시나요?
아유, 우리 갈렸다. 오더가 갈렸어.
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.
나는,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제껴, 제껴, 제껴. 에이.
적을
나서스님, 나서스님, 제발 징크스의 스택이 되지 말아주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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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젤리찡. 아, 젤리찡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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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잖아, 어쨌든.
제가 <laughs> 죄송합니다. 나서스님 욕하지 말아줘요. <laughs> 캐 드리고 잘 컸을 텐데. <laughs> 캐, 캐트를 잘못했다. 나서스. 아, 그래도 나 침착하게 진짜 잘 넣었지. 아, 근데 이거 후반 가면 쟤네가 훨씬 좋은데 이래도 되는 거야? 아지르니, 아지르니 여기 있어, 아지르니. 나서스님 거기 혼자 계시지 마세요, 제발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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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서스님 먼저 이니시 열지 마, 제발. 거기 있지 마. 내가 무슨 업이 있어, 없이, 업이 있으니까 서포 나서스를 하시는 거겠지.
난 추격전이 좋.
아, 저요? 감사합니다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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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요? 위위위, 이쪽, 이쪽, 이쪽. 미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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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고싱. 고고고고, 가자, 가자. 아, 얘네들 막으러 와서 자꾸 막으러. 아, 저 바람용은 먹지 못하네? <laughs> 내가 궁을 쓰게 만들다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어, 저거 맞았으면 죽었을 것 같아. 아, 잠깐. 이상한 거 주웠어. 이상한 거 주웠어. 아, 이상한 거 주웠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상한 거 좋았어. 이상한 거. 이상한 거 좋았어. 아니, 던- 던져준 거 좋은데 내 앞에다가. 야, 얘 입 턴다, 입 턴다. 야, 얘 입 타자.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못 밀겠지? 괜찮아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나서스님 제발요. 나서스님 제발요. 요, 용 가자, 용. 용 가. 아, 그럼 역바 당하지 않을까? 아, 나 모르겠다.
똥 때문인 걸 싫어하는 사람.
네, 네, 다. 근데 얘도 진짜 못 크면, 와! 이번에도 오데스 하셨어. 아까 영오일로 이겼대, 게임. <laughs> 잘해라지. 아, 어제 이겼어.